아니 근데 이제 오늘 그 인터뷰 그 리스트를 좀 보면서 제가 제일 눈에 띄는 이름은 태진아 씨였습니다.
음. 네.
태진아 씨와 인터뷰하셨더라고요.
네. 근데 아까 이제 박상철 씨가 얘기하다가 그 이번 선거를 자기 자력으로 막 이제 그 했다. 나는 이자연 씨의 도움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하면서 첫 번째로 탁 거론했던 인물이 태진아야.
태진아더라고요. 네.
그래서 태진아 선배도 제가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근데 실제로 가수협회 내부에서 사실 이번에 그 박상철 선거운동을 가장 열심히 도왔던 사람은 태진아 그리고 어, 이자연 씨였다고 지금 다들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특히 태진아 씨 같은 경우는 그 상대 후보였던 그 최유나 씨를 이제 어, 그 가요 무대에 이제 출연하는 자리에서 만났는데 최유나 후보한테 혹시 네가 회장이 되면 그냥 이자연 있었던 일은 그냥 네가 그냥 안고 가라, 덮고 가라, 이런 취지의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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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태진아 씨도 이자연 쪽 사람이에요.
음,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보이죠.
예.
네.
그러니까 이자연이 미는 박상철을 어, 지지하고 그런 그룹에서 가장 좌장 역할을 했던 어, 사람이 이제 태진아 씨가 아니었나 싶어서요.
음. 음. 네.
그래서 음, 이 태진아 씨한테 제가 한번 좀 전화를 걸어가지고 왜 박상철을 지지했는지를 한번 좀 물어봤습니다.
음. 네. 자, 오늘 뭐 가수 계속 유명한 가수 계속 나오네요.
네.
가수 태진아 씨의 인터뷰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예, 예,
태진아 선생님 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시민언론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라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이자연 회장님이 지금 그 가수협회 그 페이백 사건으로 왜 이제 수사 중인 것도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그 자세히는 잘 몰라요.
근데 지금 왜 이번에 이제 이자연 회장님이 부군 되시는 김종삼 씨, 예, 기,
옛날에 한번 인사, 인사한 적 있어요.
옛날에 한번 인사하고, 예, 아주 오래전에, 예.
예, 아주 오래전에 인사한 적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번에 가수협회 회장 선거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우리 저 태진아 선생님하고 이자연 회장이 이제 미는 이제 박상철 가수가 이번에 당선이 된 것 같아요.
예, 당선됐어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일단 그 상대방 그 후보는 최유나 후보 쪽은 그 이자연 회장이 이제 회장으로 있으면서 있었던 이제 여러 가지 저 불미스러운 문제들,
음. 그건 선생님 저한테 물어봐야 제가 저 모르는 사,
그걸 잘 모르신다고요? 예, 뭐.
제가 전혀 모르는 사, 저거니까 저한테 물어봐야 제가 뭐라고 대답할 말이 없어요.
아니 근데 이제 그 최유나 그분한테 제가 직접 들었는데 그 이제 최유나 그분이 만약에 이제 이번에 당선이 되면, 음?
예. 음.
그 이자연 있을 때 일은 좀 덮고 가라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취지로 왜 그런 얘기를 하신 건가요?
내가 그런 얘기 한 적 없어요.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없다고요?
예, 없어요. 서로 싸우지 말고 누가 되든, 박상철이하고 둘이 서 있을 때 내가 누가 되든 싸우지 말고 서로 끌어안고, 협회가 이번 선거에 몇 명 되지도 않던데, 예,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끌어안고 가라 이 소리였지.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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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뭘 내가 덮고 가라 그런 소리.
근데 <laughs> 그래요.
예, 이거 왜 자꾸 무슨 아마추어도 아니고 무슨 소리를 자꾸 저한테 뭘 들으려고 지금 말하시는 거예요.
예.
아, 정말.
아, 그러면 그런데 그럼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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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 중에 박상철 씨를 그 지지하신 이유는 있을까요?
아, 또 짜증나요. 이야기를 보다도 그냥 협회가 선거를 한다니까, 선거를 한다니까 한 사람만 나가면 안 되잖아요.
예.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러고 박상철이는 날 찾아왔었고, 최유나 씨는 선거에 나오, 나온다고 그러면 나한테 찾아온 적도 없었고, 또, 그러니까 그냥, 어, 그래, 네가 해라.
예. 예. 예.
너도 해보고 싶으면, 그, 자, 자, 화이팅 해봐라.
예.
그것뿐이야.
예.
예.
그런 아니
더도 없고 말도 없고, 그거 끝이에요.
아, 근데 이제 뭐 가수협회가 싸우지 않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그 이제
예. 선생님, 저한테 더 이상 물어보면 대답 안 해요. 이제 전화 끊어요.
하여튼 페이백 문제는 좀 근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리는 하, 그 페이백으로 지금 수사받는 문제는 어쨌든 예, 정리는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라고요? 아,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법에서 알게, 알아서겠죠. 제가 그게 뭐 개입된 거 아니니까 몰라요. 잡혀가든 말든 나하고 상관없지.
그거는 모르고요. 예.
이거 무슨 나한테 자꾸 물어보려고 그래. 이 양반, 이상한 양반이네. 처음 전화해가지고. 아, 짜증나네, 진짜. 전화 끊어요.
권성동 의원, 권성동 의원은 아세요?
음.
음.
권성동 이름은 차마 듣고 싶지 않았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어, 우리 태진아 선생님하고 그 이자연 회장이 미는, 어, 이 박상철 씨가 당선됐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왜 당선됐어요?
음. 음.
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죠.
어, 거기서 인정, 인정을 하더라고요.
사실상 태진아 그다음에 이자연 두 사람이 박상철 후보를 이제 민다라고 하는 건 사실상 좀 시인을 좀, 좀 하셨고, 그리고 김종삼을 물어보니까 뭐 예전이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어쨌든 김종삼 씨를 알고, 알고 있었고요.
네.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자연 씨가 지금 현재 그, 어, 가수들의 출연료를, 어, 에서, 예, 삥을 뜯은 정말 이 파렴치한 비리로 수사를 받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음.
그죠? 예.
자기한테, 자기한테 얘기하지 말라잖아요.
네.
금시초문이다 이런 게 아니죠, 지금.
예.
네.
그런데 문제는, 어, 지금 가수협회의 정상화를 위해서는 저 이자연 협회장의 국고 그 횡, 횡령 비리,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이 무명 가수들 또 이 생계형 가수들한테 돌아가야 될 이 국가의 예산을 가지고 자기가 중간에서 삥을 뜯은 거잖아요.
음.
이건 정말 이, 어, 정말 이건 정말 비인간적인 범죄잖아요.
음. 네.
이런 사람이 어떻게 그 가수협회장을 칠 년이나 했겠습니까?
음.
그리고 당연히 어, 이 가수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원로급 가수잖아요. 예, 그러면 이럴 때 정말 제대로 회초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뭐가 그게 중요하냐고, 나는 모르겠다고, 관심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최유나 씨 부분들은 좀 부인을 해놔요.
네. 음. 음.
음, 최유나 씨는. 근데 이 부분들은 제가 워낙 뭐 단단하게 취재를 했기 때문에, 예, 예, 부인을 하셔도, 예, 좀 빠져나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자, 지금 댓글에서 보면은 그 태진아 씨라 그러니까 쌍방울 옥상 파티를 다들 떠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쌍방울 옥상 파티, 그 당시에 저희가 충분히 이제 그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태진아 씨 부분들만 좀 발췌를 해서 영상으로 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이때 이 옥상 파티 정말 그 촬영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음.
예, 김성태가 이제 계속 그 쌍방울 그 계열사 임원들을 불러가지고 뭐 빠따를 친다 뭐 이런 얘기 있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딱 어느 옥상으로 이제 쌍방울 옥상으로 불러냈는데 옥상을 취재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 인근에 이제 건물 이렇게 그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거의 낙, 낙상사고의 위험을 무릅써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중에 숨이 멎는 순, 순간이 몇 번 있었는데, 그 가장, 어, 제가 했을 때 딱 놀라운 순간이 태진아 씨가 김성태한테 와가지고 깍듯이 인사를 하는 거였어요.
음. 지붕 위에 올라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그때 떨어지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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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태진아. 김성태 옆에서. 옆에서. 네.
야,
자, 김성태와, 어, 즐거운 환담을 나누고 있는 이 옥상 파티 현장 장면 다시 한번 작년 유월 영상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조재현 변호사가 보이죠?
음, 음.
조재현 변호사.
예, 이때만 해도 사실 김성태가 그 윤석열 정권이 저렇게 조기에 몰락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검찰, 아, 저 태진아 씨가 옆에서 딱 김성태 회장 바로 옆에서, 예, 좀 늦게 왔어요.
음, 태진아 씨가 보이네요. 네네, 열심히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네.
예.
아, 저때 한창 그 쌍방울 그 대북송금 사건이 그 뜨거울 때였죠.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여성들의 모습도 보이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어, 뭐 태진아 씨에 대해서 사실, 어, 뭐 이미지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김성태 바로 옆에 탁 붙어가지고 저 부패한, 예, 기업인 김성태 옆에서, 예, 아, 저런 모습을 이제 보이는 걸 보고 굉장히 좀 실망스러웠는데, 예.
음, 음. 음. 조재현 변호사.
그리고 나중에,
태, 태진아가 회장 같아요. 태진아가 가운데 앉아가지고. 네.
네, 거의 뭐 이 조폭들, 저, 조폭들의 그 만찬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에서 딱 그 조폭 두목의 위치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데, 딱 그 옆에 저렇게 가수 태진아 씨가 붙어가지고, 예.
네. 음.
좀 보기는 안 좋았어요.
네.
민망했습니다. 그래도 가수계의 원로인데, 예.
음. 네. 자, 태진아 씨의 모습. 김성태와 같이 앉아있는 태진아 씨의 모습입니다.